나 얼마 전에 오디움이라는 오디오를 모아놓은 전시관에 갔다 왔다?
응, 어, 어,
지금 무료야, 그 전시관에. 근데 부킹이 진짜 어려워.
응, 응, 응,
콘서트 티켓을 끊는 거 마냥 유이 땅 하면 그 2주에 한 번씩 화요일마다 그걸 예약을 하는, 일주일에 한 번인가 2주에 한 번씩 갔는데 2시에 그걸 예약하는 건데 <laughs> 운 좋게도 성공을 했어.
응, 어, 어, 어,
그래서 가게 된 거야.
어, 어,
근데 이제 그건 도슨트를 따라서 가야 돼.
어,
해가지고 근데 그거를 따라서 듣는데 되게 유익하고 좋은 시간이었는데 사진을 찍고 할 시간이 없어.
어, 어, 어,
그거 설명만 듣고 아 이제 다 들었으니까 도슨트 끝나고 천천히 사진 찍어야지 했는데 제가 하려면 안 되십니다 <laughs> 이러는 거야.
어, 어, 다시 가야 되겠네, 한번.
그래서 또 예약했잖아.
어.
오디움은 사전 예약제로 현장 예약은 불가하며 사전 예약자만 입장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매주 화요일 오후 2시에 그 주 목금토, 다음 주 목금토 2주간의 전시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유명 건축가 쿠마 켄고와 디자이너 하라 켄야의 협업으로 설계된 오디움. 특히 2만 개의 알루미늄 파이프가 수직으로 건물을 감싸고 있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도착하자마자 감탄이 나왔습니다. 쿠마 켄고는 자연과 건축물의 경계를 허무는 스타일로 청계산을 배경으로 하는 이 박물관을 설계했는데 단풍이 들고 있는 풍경과도 너무 잘 어울리는 건축물로 산책하며 데이트하기도 좋아 보입니다.
自然の状態に戻って、でそういう自然の状態の中で音を聞くっていうふうな、そういう特別な体験のできるミュージアムにしたいなというふうに考えました。で、そのどうやったら森のような建築を作ることができるんだ。僕らがまず考えたのは、アルミのパイプを使って森の中のような、光の状態、その光の状態っていうのは絶えず変化するわけですけれども、天候によって、あるいは、時間によって、あるいは季節によって絶えず変化するんですけれども、そう
デザイナーの仕事っていうのは、やっぱりそのプロジェクトの本質を見極めて、それを目に見える形にしていく、仕事ですから。
やっぱりVI とサインということが主眼になると思います。まず最初に資料として見せていただいたものの中に、非常に巨大なスクエアな形をした、スピーカーと、そのオーディオ機器があったわけですけれども、その形が非常に印象的だったので、そういうものを、何かこの施設全体をシンボライズする形として、ふさわしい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ですね、そこからシンボルマークのようなものを作りました。形と音と意味っていうのはなんか連携してるんですけども、そのスピーカーのような形が場合によっては形のメタモルフォーゼをしながら運動しながらですね、いろんな音に対応していく。最初は四角いんだけれども、例えばそれがこう、ゴーっていう鐘の音だったりとか、赤ん坊の泣き声だったりとか、場合によっては犬の吠え声だったり、あるいはルヴァンソテールの音楽だったりっていう、そういうその音に対応して、その四角いスクエアな、なんか動きそうにもないマークが非常にその音と一緒に連携して動いていったりする様子がですね、おそらくその多様な音を内蔵するようなこの博物館の印象を非常にそのユニークな形で伝えてくれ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ことも考えたので。
저희들 티 켓 확인 도와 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시실로 이동하면 빈티지라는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데요. 프랑스 와인협회에서 그해에 생산된 수많은 와인 중 훌륭한 것을 고르기 위해 작성한 빈티지 차트에서 유래된 말로 단순히 오래되었다는 게 아니라 특정 연도에 생산된 것들 중 품질이 좋은 것을 가려낸 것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전시하는 모든 빈티지 오디오는 그 시대에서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을 선별해 어렵게 수집한 것이라고 합니다. 미국 극장의 황금기 10년간 만든 주력 기기들로 1950년대에서 60년대에 LP가 발명되면서 가정용 스피커가 널리 퍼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당시의 스피커는 중산층 이상만 가질 수 있는 사치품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이 스피커는 JBL 제품으로 다른 스피커들과 달리 하나의 본체에서 소리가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는 가정용이라고 해서 상업용보다 크기도 훨씬 작았고 인테리어와도 어울리는 디자인이 많았다고 합니다. 다음 전시관에는 1940년도에 사용되던 상업용 스피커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당시에는 오페라나 콘서트 대신 비교적 저렴한 극장에 많이 가던 시절이었고 영화 음향 시스템의 양대 산맥인 미국 웨스턴 일렉트릭과 독일 클락필름의 스피커를 모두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했듯 오디오는 대부분이 수제여서 굉장한 사치품이었는데 한 세트에 $1200 정도 했다고 합니다. 이 당시 가치로 따지면 중대형 자동차가 190에서 200달러이기 때문에 오디오 한 대는 자동차 5대를 살 수 있을 만큼 비싼 것이었죠. 미국의 웨스턴 일렉트릭은 독점법으로, 독일의 클락필름은 전범 기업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찾아보기가 힘든데요. 두 회사의 대표적인 제품의 소리를 직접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유로파는 클락필름의 1930년대 제품입니다. 시리즈별로 전시되어 있는데 독일 극장 음향에 있어 주역인 제품이라고 해요. 해당 제품은 무성영화에서 유성영화로 전환되던 시기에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해당 전시실에서 가장 의미 있는 스피커라고 하셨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소리는 재생되고 소멸되는데 녹음과 재생에 있어 첫 번째 작업방이라고 합니다. 가장 비쌌던 기기들이 있는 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시에 방송국 녹음실에서 사용하던 장비들 중 가장 좋은 것들만 골라둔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전시관 개관 당시에 가장 홍보가 많이 되었던 에디슨 축음기인데요. 당시에는 기술이 발달하지 않아 축음기 자체에서 작은 소리만 출력할 수 있었고 때문에 소리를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는 뿔 모양의 장치가 필수적이었다고 합니다. 다음 공간에는 미국 극장 영화 황금기 때 사용된 웨스턴 일렉트릭 혼 스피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스피커보다 크기가 훨씬 크고 모양도 조금 다른데요. 스피커 뿔이 커지면 커질수록 소리의 증폭률 또한 커지기 때문에 앰프에서 나오는 작은 소리가 500명을 수용하는 극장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했고 큰 소리로 키우려면 큰 모양이 불가피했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볼 수 있는 베트남 전통모자 모양의 스피커는 작아 보이지만 이 방의 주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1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만큼의 완성도와 메커니즘을 가진 제품을 만들지 못했을 정도로 의미가 큰 제품이라고 합니다. 바로 뒤에는 1924년에 안내방송용으로 만들어진 스트레이트 혼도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 Public address용으로 발명되었는데 사람의 목소리를 증폭시키는 것이 주 목적이기는 했지만 100년이 지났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선명하고 웅장한 소리를 내더라고요. 청음곡으로는 김광석 멀어져 간다를 들었습니다. 다음은 1927년 재즈싱어가 상영될 때 사용된 극장용 스피커가 있었는데요. 첫 유성영화를 상영할 때 사용된 기념비적인 스피커로 기네스북에도 등재되어 있습니다. 스피커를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해당 혼은 원목 수맥 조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날씨의 영향 때문에 베어낸 나무를 뻘에 묻어주고 수증기로 찌고 염장까지 해야 하기 때문에 모든 과정을 거치게 되면 20년 가까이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총 20세트 정도밖에 생산되지 않았고 현재 남아있는 15세트 중 8세트를 오디움에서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최초의 오르겔은 9세기 이라크 바그다드의 바누무사 삼형제가 발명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바그다드에서 자동화 기계를 고안해내던 발명가였는데 물레방아를 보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 후로 터키를 거쳐 유럽 전역 스위스에서 꽃을 피우고 19세기 말엔 스위스 전체 GDP의 약 10%를 오르겔 산업이 차지하고 있었을 정도로 규모가 매우 컸습니다. 도슨트님이 오르겔이라는 명칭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일본에서는 오르골, 미국에서는 music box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원어인 독일어 발음인 오르겔이 올바른 표현이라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특별 전시실인 수집가 기록입니다. 이곳은 후카오 다이키 작가의 개인전 사진들과 함께 카메라 컬렉터이자 사진작가인 문재철 대표님이 기증하신 카메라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공간은 유일하게 동영상 촬영까지 자유로운 공간으로 전시실에 들어서면 하얀색 패브릭 소재의 기둥들이 눈에 띕니다. 이것들은 꽃 모양의 디자인을 이루고 있는데 구조와 소재 모두 소리와 공명에 최적화되었다고 합니다. 화면 중앙 구조물은 커다란 music box인데요. 벨기에 세무사에서 1908년에 만든 것으로 초대형이고 관리가 어려워 하루에 한 번 오전 10시 타임에만 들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음악은 웨스턴 일렉트릭사의 미러포닉으로 감상하게 됩니다.
이 공간을 설계한 쿠마켄고는 자연과 조화로운 공간을 만드는 데 주안점을 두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앞에 놓인 테이블과 의자도 부드럽게 공간과 어우러져 보입니다. 옆으로 가면 빈티지 LP 플레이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웨스턴 일렉트릭의 미러포닉과 연결되어 있어서 풍부하고 생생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Are you warm? Are you real, Mona Lisa? Or just a cold and lonely, lovely work of art? Mona Lisa.
여기에 있는 음반들은 대부분 흔하게 구할 수 없는 것들이라고 하는데요. LP가 11만 장, CD가 10,000장 있습니다. 그중 비틀즈 앨범이 610장이 있는데 보존 가치가 엄청 높고 음반들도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다고 합니다.
Lay down these rails when it's loaded up too heavy. This engine fails in my town. I can't settle down.
And do those teeth still mask those wounds? Take a good look around. Love Town.